솔로몬아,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을 부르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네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솔로몬 왕은요, 왕이 된 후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먼저 예배를 드렸어요. 모든 신하들을 데리고 이 기브온이라는 곳에 가서 제단을 쌓고 1,000마리의 짐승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일이 있을 때 무엇부터 하시나요? 좋은 일이 있으면 무엇부터 하시죠? 친구들과 함께 자랑을 나누며 시간을 보내나요? 솔로몬 왕은요, 왕이 된 후에 먼저 하나님께 1,000마리의 짐승을 제물로 예배를 정성스럽게 준비해 드렸어요. 1,000마리라고요. 1,000마리. 하루에 1,000마리를 다 드렸을 때 얼마나 정성스럽게 하나님께 예배를 했겠어요. 우리가 생각해도 막 진짜 대단하다, 감동이지 않나요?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의 1,000번제를 아주 기쁘게 받으셨어요. 그리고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거라. 여러분들이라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물으신다, 무엇을 구하시겠어요? 솔로몬은 그때 대답한 겁니다. 하나님, 왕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요, 두 번이나 기쁘셨던 거예요. 왜요? 첫 번째는 솔로몬이 하나님께 먼저 1,000번째 예배를 드려서 기쁘셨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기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솔로몬아, 내가 부자 되는 것을 구하지도 않고 너의 권력을 위해서 구하지도 않고 너가 오래 사는 것을 구하지도 않았구나. 오직 내가 다스리라고 한 내 백성을 잘 다스리는 것을 위해서 지혜와 지식을 구했구나. 내가 구한 지식과 지혜도 주거니와 내가 구하지 않은 부와 명예와 권력도 너에게 주겠다. 사랑하는 중등부 여러분, 여러분들은 소원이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 소원. 여러분들 딱 소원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야기할 수 있는 소원이 뭐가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 꿈에 하나님께 나타나셔서 예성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하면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laughs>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목사님이 이 질문을 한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한 청년, 선생님에게 물었는데 그 청년분이 결혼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결혼. 저는 결혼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솔직한 답변이죠. 또 다른 청년에게 물었더니 이 청년은, 여러분들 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아세요? 일론 머스크가 있는 그 자리가 자기 자리가 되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엔 또 다른 초등부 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초등부 아이에게 물어보니까 이 초등부 아이가 어제 저기 저 로비에서 물어봤는데 그 아이가 그 뷔페 건물주가 되는 게 소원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뷔페 건물주가 되면 음식도 매일매일 맛있는 거 먹고 돈도 받겠다라는 이야기죠. 이렇게 사람마다 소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입 밖으로 내뱉지 않고 묻지 않아서 그렇지 사람들은 다 소원을 갖고 살아가요. 문제는 그 소원의 수준이 어떠하냐가 문제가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소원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소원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소원을 가져야 할까요? 어떤 소원? 우리는 어떤 소원을 가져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너의 소원이 무엇이야? 내가 들어줄게 라고 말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소원이 탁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먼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돼요. 어떤 존재인지. 자, 만약에 장차 열대지방에서 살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 소원이 아주 두껍고 따뜻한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을 갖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 소원이 안 맞는 소원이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북극지방에 살아야 될 사람이 시원한 반팔과 반바지 입는 게 소원이야 라고 하면 안 맞는 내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혜롭고 합리적으로 합당한 소원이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하고 장차 어디에서 살아야 할 사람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소원을 지혜롭게 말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먼저 존재에 대해서 한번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어떤 사람들? 오늘 본문 말씀으로 간단하게 설명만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 어떤 사람이냐? 첫째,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람들이에요. 죽은 사람. 다 같이 골로새서 2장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돌아가실 때 자기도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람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세상과 이 세상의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둘째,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산 사람이에요. 다시 산 사람. 골로새서 3장 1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죽은 거예요. 세상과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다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산 사람들이라고요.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셋째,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사람들이에요. 감추어진. 골로새서 3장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여기서 이 감추어졌다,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라는 말은 예수님과 함께 연합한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막 이렇게 복잡한 설명은 없이 예수님과 함께 연합한 사람을 감추어졌다라고 표현하고 예수님 안에서 안전한 사람을 감추어졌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이고 예수님 안에서 안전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네 번째, 예수님 믿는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사람들이에요. 영광 중에. 다 같이 골로새서 3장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예수님께서는 영광 중에 재림하시는 날 다시 오실 거예요. 재림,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다시 오실 때 우리도 영광 중에 함께 나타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찬양들도 있죠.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이런 찬양들도 있잖아요. 예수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그때 우리들도 다시 영광 중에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 잘 믿으셔야 돼요. 전도도 잘 하시고요. 왜요? 예수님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들도 예수님의 영광과 함께 다시 영광 중에 나타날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감사하죠. 우리의 존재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런 거예요. 요약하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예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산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자들이고 하나님 안에서 영광 중에 나타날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우리는 그래서 귀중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여러분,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기세요. 귀하게. 그리고 자신 함부로 취급하지 마시고 나쁜 생각으로 자신의 마음을 더럽히지 마시고, 여러분들 친구들이 욕한다고 해서 따라서 욕하지 마세요. 욕 안 해도 충분히 대화할 수 있다는 거. 욕하지 마시고 더러운 말로 자신의 입술 더럽히지 마시고 여러분 더러운 행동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더럽히지 마시라는 겁니다. 너무너무 귀한 존재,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가 하나님 영광과 함께 나타날 존재이기 때문이죠. 한번 서로 격려하는 말을 해보겠습니다. 옆에 친구와 인사해보겠습니다. 친구야, 너는 아주 귀한 사람이야. 귀한 사람을 얘기해줘야죠. 다시 한번요. 친구야, 더러운 것들로 자신을 더럽히지 말자. 그래요. 귀한 존재처럼 그렇다면 이렇게 귀한 우리들은, 예수님 믿는 우리는 어떠한 소원을 가져야 할까요? 어떠한 소원을 가져야 할까요? 돈. <laughs> 좋아요. 솔직합니다. 어떤 한 중학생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여기 중에 있어요. 여기 중에 있는 친구인데 한 친구에게 물어봤어요. 땡땡아, 너 만약에 소원을 딱 하나 들어줄 수 있다면, 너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소원 뭐를 말할 거야? 라고 물어봤습니다, 목사님. 그랬더니 그 친구가 정말 0.5초의 주저함도 없이 구원이라고 그랬어요. 구원. 그래서 목사님이 아니 그런 거 말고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다시 한번 아니 진짜로 저 구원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마음이 감동이 됐습니다. 중학교 여러분들 나이 때는 특별히 세상적인 꿈을 많이 가지고 살 나이란 말이에요. 세상의 부귀영화, 명예, 권력, 뭐 성공 이런 것들을 이루고 싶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세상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구원이라고 바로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너 진짜 최고다 라고 말하지는 못했지만 마음속으로는 감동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이러한 자세, 이러한 것들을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 같이 골로새서 3장 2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소원은요, 위의 것을 가져야 한다는 거. 위의 거, 위의 거에 대한 소원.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땅의 것에 대한 소원을 가져요. 그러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소원을 갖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지 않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밑에 것, 땅의 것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면서 살아가요. 그리고 이 땅에서 얼마나 크게 성공할까, 얼마나 더 돈을 많이 벌까, 얼마나 크게 가질까, 얼마나 더 높은 자리에 앉을까, 이런 것들을 욕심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는 하늘에 속한 우리들은요, 하늘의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소원하는 사람들인 거죠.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가 또 생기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그럼 땅의 것을 구하면 안 될까요? 땅의 것을 구하면 안 되나요? 어떤 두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한 학생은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1등을 하고 싶었어요. 왜 1등을 하고 싶었을까요? 1등이라고 이 친구는 폼을 재고 싶었거든요. 1등이라고 어깨 으쓱하고 선생님들에게 인정받고 나의 성공을 위해서 1등을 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또 한 친구가 있었어요. 똑같이 이 친구도 공부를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이 친구도 1등을 하고 싶었어요. 이 친구는 왜 1등을 하고 싶었을까요?
새벽부터 일터로 가시는 아빠를 기쁘시게 해주고 싶어서, 늦게까지 일하시는 엄마를 기쁘시게 해주기 위해서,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단 말이에요. 성공해서 부모님을 효도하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두 학생은 모두 똑같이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나 뭐가 다르죠? 마음이 다르죠. 마음. 엄마 아빠께 기쁨을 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효자냐 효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으쓱해지고 인정받고 싶어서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공부는 잘하는 학생이겠지만 효자 효녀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똑같습니다. 마음이 다르면 내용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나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다 똑같이 땅의 것을 구하면서 살아가요. 땅의 것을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뭐가 달라요? 마음이 다르다고요. 마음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땅의 것을 생각하며 땅의 것을 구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구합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땅의 것을 구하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면서 땅의 것을 구한다고요. 이게 다르다고. 완전히 천지 차이가 나는 땅, 완전 다른 내용이에요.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이. 먼저 그래서 우리들은 소원을 품을 때 위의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여러분들 땅의 것들에 대해 소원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리도 땅의 것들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잖아요. 건강을 소원할 수도 있고, 공부 잘하는 거 1등을 소원할 수도 있고, 때로는 돈을 버는 것을 소원할 수도 있고, 좋은 재능, 행복을 소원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런 소원을 가지느냐, 이게 문제죠. 솔로몬의 소원도 한번 다시 그럼 보자고요. 솔로몬 소원. 지혜를 구한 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걸까요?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셨었던 걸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혜를 구한 게 하나님을 기쁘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생각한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한 게 하나님 기쁘시게 했다고요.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어요. 그러나 땅의 것을 구했는데 마음을 땅에 두지 않았다고. 이게 다른 사람들과 차이가 나는 점이었습니다. 자기 자랑을 위해서 지혜를 구한 게 아니었어요. 자기 욕심을 위해서 지혜를 구한 게 아니었습니다. 자기 행복을 위해서 지혜를 구한 게 아니었다고요. 아니었다고요. 자기 유익을 위해서 만약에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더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위에 두고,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땅의 것 지혜를 구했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과 이게 달랐다고요. 하나님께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지혜를 구한 거고요. 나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를 구한 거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잘 되기를, 잘 통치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지혜를 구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소원을 품으세요. 소원을 품으세요. 기왕이면 큰 소원을 품으세요. 큰 소원을. 포부가 있어야죠. 여러분 나이대에. 큰 소원을 품으시고 꿈을 꾸시란 말이에요.
대신 오늘 밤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말해보렴이라고 했을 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간절한 소원들을 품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대신 조건이 있다 그랬죠. 조건이 뭐예요? 위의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 위의 것을 생각해라. 하늘나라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먼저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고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 조건을 먼저 바르게 세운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큰 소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여러분들의 소원을 들어주실 겁니다. 대신 가짜면 안 되겠죠. 가짜면. 마음에서 진심으로 우리들의 시선과 우리들의 생각이 가치관이 위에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오늘 목사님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에 잘 새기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때 우리들은 귀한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리들의 정체성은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들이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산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감추어진 자들이고 하나님 예수님께 재림하실 때 예수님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너무 귀한 중등부 여러분들, 소원을 품으시라고요. 마음에 소원, 소원. 만약 오늘 밤에 여러분들 꿈에 하나님 나타나셔서 대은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말해보거라 라고 말했을 때 여러분들 무엇이라고 말하겠냔 말이에요. 목사 어제 잘 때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잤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밤에 물어보신다면 나는 무엇을 대답할 건가? 솔로몬은 꿈속에서 질문하신 하나님 앞에 멋지게 대답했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대답을 내뱉었죠. 지혜라는 게 아름다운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위를 향한 위의 것을 먼저 생각하는 그게 아름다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잠자리에 들 때, 잠에 들기 전에 한번 소원을 하나님 앞에 정리하면서 잠에 자도록 해보세요. 꿈에서라도 대답을 똑바로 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 꿈에 안 나타나시리라는 법이 없잖아요. 거의 나타나시진 않겠지만 불가능한 일이 아니니까. 그러나 우리가 우리들이 큰 꿈과 소원을 품을 때 기억해야 될 게 있다 그랬습니다. 뭐예요? 먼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먼저 하늘나라를 생각하고, 먼저 예수님을 생각하고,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고, 그 위의 것을 생각하고 하늘의 것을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구하라는 겁니다. 마지막 우리 친구들과 한번 격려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진지한 마음으로 격려합시다. 친구야, 옆에 친구 보면서 친구야, 소원을 품자. 먼저 위의 것을 생각하고, 그렇게 큰 꿈과 비전들과 소원을 우리들 가치관 위에다 맞춰놓고 구하시면서 살아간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일어나 볼까요?